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자동차 산업과 이차전지를 심도 있게 분석해서 전달해드리는 한중입니다. 자, 오늘도 솔루스첨단소재 함께 보도록 할 건데, 오늘 솔루스첨단소재가 갭상승 이후에 단기적인 차익 실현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초에 왜 주가 상승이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는 어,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차트적인 부분들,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수급적인 부분들을 함께 좀 체크를 해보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좀 대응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제가 가져온 제목은 변동성 확대는 필연적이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왔는데, 사실 이 변동성이 이 확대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은 추세가 전환이 된 시점이잖아요. 지금 단기적으로 추세가 전환이 된 시점이기 때문에 이 기존에 있었던 주가가 하락하는 시점에서 보유를 하고 있었던 이 악성 물량들이라던가 아니면은 기존 주주분들의 차익 실현 물량들, 그런 매도 물량들이 출회가 되면서 이 주가를 하방 압력이 좀 가해질 수 있는 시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은 좀 극대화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도 안정화된 상황도 아닐 뿐더러 어, 단기적인 이 매매 전략이 우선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수급 자체도 단기 수급이 좀 많은 시점이기 때문에 어, 빠르게 치고 빠지는 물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상향하는, 우상향을 하는 기업들이 그렇게 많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슈가 있을 때 단기적으로 좀 차익, 어, 진입했다가 차익 실현을 좀 빠르게 하는 전략들을 좀 가져가고 있는 모습들인데, 어, 솔루스첨단소재도 그런 단기 수급들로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점, 어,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적인 차익 실현 물량들과 이전에 있었던 이 매물대에서 있는 물량들, 그 물량들이 매도 물량이 좀 출회가 되면서, 어, 하방 압력이 좀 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조정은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에 이 내용이 비슷한 내용이죠. 어, 추세 전환된 시점에 단기 차익 실현을 좀 주의를 해야 된다 라고도 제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차트 보면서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들 참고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에이아이 가속기 관련해서 기사가 두 개 정도 나왔는데 읽어보니까 두 개, 두 개가 비슷해요. 예, 비슷합니다. 비슷하기 때문에 두 개를 같이 틀어놓고, 어, 뭐 다른 부분만 좀 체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사 먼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원래는 좀 차트를 먼저 말씀드리고 기사를 보여드릴까 하다가 일단 오늘은 뉴스를 먼저 간단하게 체크를 하고 기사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기사, 아, 죄송합니다. 기사가 아니라 차트죠. 예, 뉴스 보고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루스첨단소재 그럼 오늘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사를 먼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는 왼쪽 거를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둘 다 여섯 시쯤에 나왔거든요. 여섯 시쯤에 이제 새벽 기사로 이제 나왔는데, 살펴보면은 이 미국의 엔비디아가 사실상 독점을 하고 있는 이 에이아이, 어, 인공지능 가속기 시장을 허물기 위해서 빅테크 기업들이 잇따라 도전장을 내밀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이 무엇이냐면은, 현재 이 솔루스첨단소재가 이 하이엔드 동박을 통해서 이, 이 가속기, 어, 즉 이 지피유 기업들, 북미 지피유 기업들의 승인을 연달아서 좀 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른 이 기업들도, 이 다른 빅테크 기업들이 이 에이아이 가속기 시장에 뛰어들면 뛰어들수록 이 하이엔드 동박을 사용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는 지금 북미 삼 사 해가지고 시장에서 예상을 하고 있는 기업들은 현재 엔비디아와 그리고 인텔 그리고 어, 에이엠디죠. 그래서 지금, 어, 이건 가설입니다, 여러분들. 아직 정해진 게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승인이 난 이 이름을 얘기하지 않았던 기업명이 오픈되지 않았던 곳을 N사로 가정을 했을 때, 두 번째로 승인이 나왔던 I사, I사는 인텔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현재 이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A사가 에이엠디 쪽이죠. 라고 현재 시장과 그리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에 좀 크게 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수급도 그렇기 때문에 좀 물량이 들어오지 않, 들어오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다만 아직 명확하게 밝혀진 부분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예상을 하고, 그리고 투자자분들도 투자를 하는 이유가 만약에 이 이유라고 한다면은 해당 이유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기업들이 아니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어, 실망 매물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그 부분을 가장 크게 주의해야 될 리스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가는 영원하지 않고 주식은 백 퍼센트란 없습니다. 확정된 이슈가 아닌 이상 어느 정도의 리스크는 감안을 하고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거는 꼭 주의하셔서 머릿속 한켠에 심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좀 밑에 더 읽어보면은 어, 인텔이 지난 미국 애리조나주의 인텔 비전 이공이사를 열고 신형 에이아이 가속기 가우디 쓰리를 공개를 했다라고 하죠. 인텔 코리아도 전날 이 서울 여의도 이 K, 어, 에프케이아이 타워에서 이 기자간담회를 열어서 가우디 쓰리를 한 번 더 소개하는 자리를 가졌다라고 합니다. 엔비디아의 에이치백을 소환을 하면서 엔비디아, 아, 엔비디아의 이 에이치백은 어, 가오쓰리가 이보다 이 거대, 거대 언어 모델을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 빠르게 훈련시킬 수 있고 에너지 효율도 사십 퍼센트 정도 뛰어나다고 가-, 좀 강조를 하면서 이 서로 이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싸우고 있는 모습이죠. 근데 이런 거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게 중요하냐면은 현재 많은 이 빅테크 기업들, 사실 이 첫 줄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뭐 다른 기업들한테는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 이 솔루스첨단소재는 이게 현재 가장 중요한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엔비디아가 독점하고 있는 이 에이아이 가속기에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참여를 하면 할수록 그 수혜는 이 물론 현재 독점을 하고 있었던 일본 기업이라던가 걔네들이 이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겠지만 현재 진출하고 있는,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이 솔루스첨단소재 하이엔드 동박 자체도 어, 납품을 진행을 하게 되면서 어, 실적 부분에 있어서 리스크가 있었던 이 솔루스첨단 소재의 실적 개선이라는 어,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점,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옆에 보시면은 어, 내용이 똑같거든요. 사실 비슷한 내용이에요. 이것도 이제 네이버랑 인텔이랑 이제 간담회를 진행을 한 내용인데, 가우디는 이 대규모 학습 추론에 특화된 에이아이 가속기로, 에이아이 가속기라는 내용이 나오면 나올수록 솔루스첨단 소재는 계속해서 자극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이슈가 있을 때마다 단기적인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 주셔야 해요. 그리고 현재 이 미국의 에이엠디, 미국의 에이엠디도 지난 십이월 달에 에이아이 가속기 엠아이 삼백 엑스를 내놓았다라고 얘기도 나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에이아이 가속기 쪽으로 우리가 좀 계속해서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기사가 에이아이 가속기 기사가 나오면서, 어, 시초 갭상승을 하면서 상, 어, 주가 상승이 이루어졌지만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상단까지 이, 어, 소화해야 되는 물량들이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부분들이 어떤 부분이냐면은 과거에 이제 계속해서 돌파를 하지 못했었던 라인들이 있습니다. 바로 장기평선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 장기평선을 보면은 지지를 받았었던 구간들과 그리고 저항을 받았었던 가격대들, 계속해서 돌파를 하지 못했었던 라인들을 보면은 장기평 구간이에요. 결국에는 추세 전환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리고 주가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이 장기평 구간을 강하게 돌파를 해주는 모습들이 나와줘야 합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일 차적으로 장기 평선을 좀 돌파를 하면서, 어, 추세, 추세 전환에 일 차적으로는 좀 성공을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후부터 중요한 건 뭘까요?
이 자리에 안착을 하는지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현 시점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주가 안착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매물대를 좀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이 해당 매물대 위로 좀 안착을 해주는지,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만 팔천 원 가격대 어, 뭐 근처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매물을 소화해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어, 단기적으로 좀 빠르게 주가 상승이 나오기에는 힘들 수 있다. 하지만 이전에 있었던, 제가 어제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거래대금이 계속해서 터지지 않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거래대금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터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 거래대금도 사실상 전일 대비해서 거래대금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은 거지, 과거에 있었던 거래대금보다는 큰 폭으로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들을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량들을 소화해 나가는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면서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시점들, 그리고 장기 이평선끼리의 이 골든크로스가 나오는지를 지켜봐야 합니다. 다음으로 지켜봐야 될 이평선은 어디다? 이 장기 이평선 쪽에서 백이십일 이평선이 이백사십일 선을 어, 이 골든크로스하는 구간들, 이, 이 시점이 과연 어느 시점에서 나올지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면서 대응 전략을 꾸준히 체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exit가 필요한 거, 필요한 기업입니다. 사모펀드가 이제 exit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지속적인 투자와 그리고 실적 개선, 그리고 재무 개선 이런 부분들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exit를 하기 위해서는 주가를 끌어올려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주가를 끌어올려놔야지 뭐 매각이든 이런 매각설이든 이런 이야기가 나올 거 아니에요. 뭐 지금부터 뭐 매각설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려도 상관은 없지만 그거는 너무나도 허무맹랑한 이야기고, 주가를 어느 정도 실적 부분과 이런 부분들로 끌어올린 직후에 매각 이야기가 나와야지 추가적인 상승세, 더 강한 상승세가 나올 수가 있겠죠. 이 솔루스첨단 소재는 실적에 대한 이 부분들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영을 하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적 부분들을 꼭 유심히 체크를 하면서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고, 에이아이 가속기 체크할 것, 그리고 에이아이 가속기에 대한 이 북미 삼 사가 우리가 예상했던 기업이 아닐 경우에는 그에 대한 리스크로 인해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전에 있었던 물량들을 소화하지 못할 경우에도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내용들 꾸준히 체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니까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도 좀 기대를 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